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자욱하게 내려앉은 먼지 사이로 귓가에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그대 음성 빗속으로 사라져버려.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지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지만 떠날 수밖에. 그대를 사랑했지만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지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지만 떠날 수밖에. 그대를 사랑했지만
근데 내가 그 걔네가 우리한테 공을 그렇게 안 준 거니까.
그대를 사랑했지만.
아무나 보내도 되는
사전 신청해야 되나 봐. 아닌가? 우리 박수. 박수, 우빈아 박수.
아, 그러면 공연 신청은 홈페이지로
오늘은 저분만 계속 하시는 건가? 시간 일로 와.
행복했어 너와의 시간들. 아마도 너는 힘들었겠지. 너의 마음을 몰랐던 건 아니야. 나도 느꼈었지만 널 보내는 게, 널 떠나보내는 게 아직은 익숙하지가 않아. 그렇게밖에 할 수 없던 내가 원망스러워. 왜 말 안 했니? 아니 못한 거니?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
좋아한다면 사랑한다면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 왜 말 안 했니? 아니 못한 거니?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 좋아한다면 사랑한다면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 그래 더 이상 묻지 않을게. 내 곁을 떠나고 싶다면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 눈물은 흘리지 않을게. 괜히 마음만 약해지니까 내게서 멀어진 네 모습이 흐릿하게 보여. 눈물이 났나봐. 날 많이 그리워할 것 같아. 참아야만 하겠지. 잊혀질 수 있도록 다시 사랑 같은 건 하지 않을래. 마지막 사랑은 돌아선 너에게 주고 싶어서.
행복하길 바래. 나보다 좋은 여자 만나기를.
뷰아이! 엄마 내려가지 말랬지. 엄마 말한다. 위험하다. 크게 크게 쳐. 가자.
어, 네, 박수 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laughs> 저기 아시다, 들어서 느낌이 오시겠지만 그냥 아마추어 노래 모임이에요. 그래서 한번 어, 준비를 하다가 어, 이렇게 좀 미션의 차원에서 저희가 너무 떨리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봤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이제 너무너무 떨려서 아무 정신이 없는데 박수를 너무 잘 쳐주셔가지고 아, 박수를 좀 잘 쳐주신 분에게 저희가 여기서 어, 저희가 준비하진 않았지만 꿈돌이 라면이라고 새로 출시된 라면이 있어요. 조금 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 뒤에도 어, 어, 저 뒤에도 부르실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다 드리면 안 돼서 그래서 한 분만 <laughs> 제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아이 어머니 아, 네네.
저요? 아까 박수를 엄청 많이 쳤어. 갈까요?
그 아이가 어디 갔어?
아, 그러니까 그 연, 그, 그 연결한 다리. 아, 이한아, 이한이 주셨어.
뒤에 이제 계시는 또 가수분들이 있는데요.
고맙습니다.
어, 계속 좀 크게 힘차게 호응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